가톨릭 교회에서 시월은 묵주기도 성월로 지냅니다. 왜일까요? 십육 세기 유럽은 오스만 제국의 침략으로 큰 위기에 놓였습니다. 천오백칠십일 년 시월 칠일 그리스도교 연합군은 레판토 해전에서 압도적인 적을 맞아 싸워야 했습니다. 인간의 힘만으로는 이길 수 없는 싸움이었죠. 당시 교황 비오 오세는 신자들에게 간절히 묵주기도를 바치도록 청했습니다. 지금은 기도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전세가 뒤집히며 연합군은 승리를 거두게 된 것입니다. 교황님은 이 승리를 성모 마리아의 전구와 묵주기도의 힘으로 돌리며 시월 칠일을 로사리오의 복되신 동정 마리아 기념일로 정했습니다. 이어 교황 레오 십삼 세는 시월 전체를 묵주 성월로 선포하며 묵주기도를 권고했습니다. 아름다운 계절인 시월에 우리도 성모님과 함께 묵주기도를 바치며 세상의 전쟁과 갈등이 종식되기를 청해보아요.